꽃으로 본 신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가 몰랐던 꽃말 속 신화 이야기를 풀어주는 꽃으로 본 신화의 디제이 김윤영입니다. 장미, 소나무, 해바라기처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꽃에 그리스 로마 신화 속 이야기가 얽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꽃말에는 신들의 숨겨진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고 그렇게 탄생한 꽃말이 꽃을 더 아름다워 보이게 해줍니다. 꽃으로 본 신화는 학우들이 궁금해하는 꽃의 숨은 이야기를 동화로 각색하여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꽃에 대해 이야기를 할지 한번 알아볼까요? 저희가 사전에 알고 싶은 꽃에 대해 요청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익명의 한 학우분이 요청해주신 지고지순의 상징 해바라기의 숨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은 해바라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해바라기는 명화의 주인공으로도 유명하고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꽃이라고 생각해요. 혹시 해바라기를 하루 종일 해를 향하고 있는 꽃으로 기억하시진 않나요? 사실 이건 잘못된 상식이라고 해요. 봉오리가 피기 전까지만 영양소 합성을 위해 해를 향하도록 방향을 바꾸는 것이랍니다. 그럼 해바라기의 특징을 조금 알아볼까요? 해바라기는 북아메리카 원산이며 사월에 심으면 팔월에서 구월에 꽃이 피는 것을 볼 수 있죠. 원산지에서는 사 미터 넘게 자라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줄기가 높이 이, 삼 미터 정도로 곧게 자라 성인의 평균 키보다 조금 더 크게 자랍니다. 줄기 윗부분에는 삼십 센티미터 내외의 꽃이 노란 꽃잎을 갖고 피는데 아주 높이 자라는 만큼 꽃도 크게 피네요. 그래서 씨앗도 그만큼 크게 자라기 위해 오백 원짜리 동전에 가까운 크기라고 해요. 그럼 노래 듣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NCT DREAM의 Best Friend입니다.
어서 대답해. 지금 뭐해? 할 거 없으면 당장 나와.
대충 미루고 날도 좋은데 너도 알잖아, 거기로 와.
또 노란 아이콘 위에 빨간 아이콘 밀려 쌓여 아마 늦잠 잔 것 같아. 항상 똑같아 똑같이 그랬듯이 전화 걸며 미리 약속할게. 일이 사라지기 일 초 전 도착할게.
Cause I'm into it, I'm into it. 말 안 해도 통하는 넌 best friend. I'm into it, we limitless. 언제든지 찾아와 내 빈틈에. 뭐가 필요해? 눈치 없이 굴어도 뭐 I don't care.
And I'm into it, and I'm into it.
뭐라 해도 변함없는 best friend. Stay with me
Every day with the best friends, what can I say?
갈게.
가자, Every day with the best friends, what can I say?
Stay with me 불러 모아 모여. 시간 많은 주말 What's up, What's up?
계획 따윈 없는 계획, So what?
uh. 오늘 하루 길어. 걱정 따윈 fade out.
대충 입고 나왔어. 아무도 신경 안 써. 템포는 벌써 바뀌었어. 발맞춰 따라오면 너 좀 늦게 나왔지만 그그마저 익숙해. 곁은 아무도 없지만 너 때문에 it's okay.
Cause I'm into it, I'm into it. 말 안 해도 통하는 넌 best friend. I'm into it, we limitless. 언제든지 찾아와 내 빈틈에. uh. 뭐가 필요해? 눈치 없이 굴어도 뭐 I don't care. And I'm into it, and I'm into it. 뭐라 해도 변함없는 best friend.
우린 조금씩 조금씩 위로 조금 더 조금 더 꿈에 닿도록 누가 뭐라던 we don't care, we don't care, yeah. 말했어 뭐해 마냥 행복해. 그저 옆에 있던 것만으로도 best friend.
함께 자라왔던 날 더욱 단단해질만
우릴 기다릴 그날 서로를 비춰줄 테니까.
Cause I'm into it, I'm into it. 말 안 해도 통하는 넌 best friend.
I'm into it, we limitless.
언제든지 찾아와 내 빈틈에. 뭐가 필요해? 눈치 없이 굴어도 뭐 I don't care. And I'm into it, and I'm into it. 뭐라 해도 변함없는 best friend. Stay with me
Every day with the best friends, what can I say? 가자 Every day with the best friend, what can I say?
지금 빨리 나와. 멍 때려도 지루해 심심하니까.
너나 빨리 나와. 아직 출발 안 한 건 난 다니까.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해바라기에 대한 신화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주인공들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알아봅시다. 태양의 신인 헬리오스와 물의 님프 클리티에, 그들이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들입니다. 태양의 신으로 유명한 건 아폴론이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헬리오스 역시도 태양의 신이에요. 그는 아폴론처럼 미색으로 유명한 신은 아니었지만 부족함 없는 평온한 일상을 보냈답니다. 한 님프와 사랑도 하고 여유롭게 지내면서요. 이때 그의 사랑을 받은 님프가 바로 클리티에인데, 그녀는 오케아노스와 테티스라는 두 신의 딸로 물의 님프입니다. 클리티에도 헬리오스와 마찬가지로 부족함 없는 평온한 일상을 보냈고 그를 많이 사랑했어요. 그에 대한 깊은 사랑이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하나의 원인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신화 이야기는 해바라기가 된 클리티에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평범한 하루를 보내던 헬리오스는 우연히 아프로디테와 아레스가 밀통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헬리오스는 이에 무척 놀랐지만 아프로디테의 남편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주었죠. 헬리오스에게 그 이야기를 들은 그는 몹시 화를 내며 곧장 아프로디테를 찾아가 화를 내었고, 여러 신들과 함께 있던 아프로디테는 주위 신경 쓰지 않고 막말을 하는 그의 태도에 큰 모욕을 느꼈어요. 헬리오스만 아니었어도 내가 이리 망신을 당하진 않았지. 상할 대로 상한 내 위신을 위해서라도 헬리오스에게 큰 벌을 주고 싶구나. 아프로디테는 남편에게 사실을 전한 헬리오스에게 앙심을 품게 되었고 복수하기로 마음먹었죠. 그리고 이 일이 앞으로 일어날 비극의 근원이 된답니다. 그 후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아프로디테는 그의 아들인 에로스를 찾아가 헬리오스에게 사랑에 빠지는 화살인 금화살을, 그가 처음 마주한 이에게 증오를, 증오에 빠지게 하는 화살인 납화살을 쏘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에로스가 금화살과 나팔화살을 쏘는 화-, 상황이 월계수가 된 다프네와 아폴론의 일화와 비슷하지 않나요? 이후 에로스가 그녀의 부탁을 들어주었는지는 노래를 들으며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게요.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NCT DREAM의 고래입니다.
Yeah. Look around 둘러봐도 온통 짙은 푸른빛 까만 밤 마치 깊은 물에 잠수한 듯이 먹먹함 속에 너의 목소리만 또렷해. 어쩌지.
나에겐 달아나는 저 수평선같이 눈앞에 너를 두고서도 나는 또다시 그리워. 너는 파도처럼 나를 삼키지. 어쩌지.
Oh, you and I, 넌 아득한 나의 바다. 난 너의 품에 빠져. You and I, 너에게 가닿고 싶어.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궁금해 네 맘 한가운데 나는 어딘지 표류해 모르는 채 한번 가보는 거지. 막막해 가끔 이 마음의 끝은 어딜지 너인지. 심각해 널 스치는 바람마저 질투해. 네 뺨에 내려앉은 달빛 또한 너임에 그보다 더 가까이 내가 곁에 있을래. 가까이.
Oh, you and I, 넌 유일한 나의 바다. 난 너의 눈에 잠겨. You and I, 그 안에 난 살고 싶어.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Swim down 두 눈앞이 파랗게. Swim down 네 안에서 난 꿈을 꿔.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Sail 떠도는 바다 위에 Well 늘 발이 머물기를.
내 외로운 낮과 긴 밤을 나 찾아 헤맸던 건 너였음을
이제는 나 알 것 같아 네가 날 숨쉬게 한단 걸 yeah, yeah.
너에게 너의 안에 너를 향해 가는 항해.
I will dive, I will dive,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Swim down 두 눈앞이 파랗게. Swim down 네 안에서 난 꿈을 꿔. You, you. I will dive into you. Mm. You and I 나의 바다 포근한 품 I will dive into you.
에로스는 아프로디테의 말을 무시할 수 없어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그래서 결국 클리티에를 사랑하던 헬리오스는 금화살을 맞아 근처를 지나던 레우코토에를 사랑하게 되었죠. 레우코토에는 페르시아의 왕 오르카모스의 딸이랍니다. 헬리오스는 곧장 그녀를 쫓아가 이름을 물었어요. 내 지나가다 그대의 이름이 궁금하여 걸음을 멈추었네. 그대 이름이 무엇인가? 레우코토에는 그를 보자 급격히 나빠지는 기분 탓에 이름 밝히는 것을 꺼렸지만 신의 물음이었기 때문에 마지못해 대답하였어요. 다시금 말을 건네려는 헬리오스를 피하기 위해 그녀는 다급히 변명하며 자리를 떠났어요. 신을 상대로 조금은 무리한 행동이었지만 사랑에 빠진 헬리오스는 그저 좋기만 했답니다. 그 후 계속해서 그녀를 쫓아다니며 구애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연인인 클리티에를 멀리하고 말이죠. 헬리오스가 자신을 멀리하고 무신경한 모습을 계속 본 클리티에는 이유가 궁금했어요. 음, 요즘 헬리오스를 통 보지 못했어. 찾아가도 핑계를 대며 피하기만 하고 무슨 연유로 갑자기 태도를 바꾼 것이지? 네, 확인해봐야겠구나. 클리티에는 이렇게 말하며 헬리오스를 몰래 뒤쫓았어요. 그때 헬리오스가 레오코토에에게 구애하는 모습을 목격한 것이죠. 레오코토에는 그냥 그가 찾아올 때마다 격하게 싫어하는 반응을 보이며 그를 거부했지만 충격을 받은 클리티에에게는 보이지 않았어요. 그들이 열렬히 사랑을 나눈다고 생각한 그녀는 질투심에 불타서 레오코토에에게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게 되죠. 그녀의 아버지에게까지 직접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그대의 아이가 헬리오스와 정을 나누고 있는 것을 아는가? 그가 내 연인임을 알고도 아랑곳하지 않고 말이지. 한낱 인간이 나를 무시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녀의 알아 아버지는 클리티에의 말을 듣고 신의 화를 입게 될까 두려워 레우코토에를 불러 크게 다그치며 매질을 했어요. 아버지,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헬리오스님을 피하기 급급한 제가 그분과 정을 나누다니요. 전 오히려 그분을 마주하는 것을 몹시 끔찍합니다. 레우코토에는 이렇게 말하며 억울함을 표했지만 두려움과 화를 온몸에 휘감은 그에겐 들리지 않았지요. 매질을 심하게 당한 그녀는 며칠을 앓다가 결국 숨을 거두게 되었어요.
이 사실은 클리티에에게도 알려졌고 그녀는 이제 그것이 없으니 헬리오스도 내 곁으로 돌아오지 않겠나. 오랜만에 만날 그에게 줄 선물을 준비해야겠어. 라고 말하며 헬리오스의 사랑이 자신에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고 기뻐했죠. 하지만 그녀의 기대와는 달리 헬리오스는 레오코토에의 시신이 묻혀있는 곳에서 벗어나질 않았어요. 그대가 이렇게 되기 전에 내 도와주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 정말 미안하구나. 화가 주체가 안 되어 그대의 아비라도 벌하고 싶은데 그대가 싫어하겠지? 그저 더 거짓이었다고. 그대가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주면 좋겠구나. 헬리오스는 무덤 앞에서 이렇게 중얼거리며 몇 날 며칠을 보냈어요. 그가 꽤 오랜 시간 넋이 나간 채로 무덤을 지키니 클리티에는 큰 상실감에 아무것도 입에 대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그렇게 구 일이 지나자 그녀는 땅에 뿌리 박혀 꽃이 되었고 이 꽃이 바로 해바라기예요. 태양의 신인 헬리오스를 하염없이 눈으로 쫓았던 것이 꽃이 되어서도 남아 태양을 향하게 된 것이랍니다. 지금까지 해바라기에 얽힌 신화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죽음으로 탄생한 꽃인 만큼 꽃의 신화 이야기가 더 잘 녹아든, 녹아든 것 같지 않나요? 클리티에의 사랑 이야기로 인해 해바라기의 지고지순, 기다림과 같은 꽃말이 붙게 되었고 항상 태양을 향한다고 알려진 것 아닐까요? 오늘의 꽃으로 본 신화가 학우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You're the most important person in your life. So be yourself. Be beautiful.
그 누군가의 삶을 담기 위해 고단한 하루를 보냈던 그대, 잠이 들 때 행복하지 않다면
모두가 바란 꿈을 쫓아봐도 안 맞는 옷처럼 자꾸 더 작아져. 내 탓인 거야 이것뿐이라고 포기하지 말아요.
밤이 오면 빛을 내는 별들도 노을만 남긴 채 지는 저 태양도 다 저마다 독특한 색을 가져. Beautiful, beautiful, yeah. 세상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때 더 아름답게 빛나는 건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해요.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you are. 내겐 없다는 그런 허탈함에 그 누군가를 부러워했죠. 그대 가진 건 그들에겐 절대 없어. Yeah. 고개를 좀 들어봐, 주위를 둘러봐. 그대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잖아. 하나뿐인 사랑받는 사람, 그댄 그런 사람. 밤이 오면 빛을 내는 별들도 노을만 남긴 채 지는 저 태양도 다 저마다 독특한 색을 가져. Beautiful, Beautiful, yeah. 세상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때 더 아름답게 빛나는 건 왜일까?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해요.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you are. 가슴이 외치는 소리를 들어봐요. 가슴 뛰는 순간이 있었겠죠. 행복을 찾아 헤매고 있나요? 저 밤의 소리를 들어봐. 시작해 그대만의 여행, 기쁨을 찾아가는 그대만의 스토리. 작은 것 하나까지 사랑하는 맘 잊지 말아요.
Beautiful life, beautiful heart. 삶의 밝은 면에서 떳떳이 자신을 봐. 작아져가는 각자의 빛, 높아져가는 목표치 속에 그때만이 새기는 그대로 더욱더 밝게 빛날 수 있게. This time you can face the rain. Next time you can beat the pain. No more tears will come again. Smiling, laughing to the end.
Put your bags down. 무거운 심장을 내게 다 넘겨. 멈춰 있어 time in a bottle. 너도 널 봐 보여.
밤이 오면 빛을 내는 별들도 노을만 남긴 채 지는 저 태양도 저마다 독특한 색을 가져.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세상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때 더 아름답게 빛나는 건 왜일까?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해요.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you are. 새롭게 시작.
아쉽지만 오늘의 꽃으로 본 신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신화 속 이야기 어떠셨나요? 옛말 중에 꽃이 아름다워 보이는 순간 당신의 내면에 꽃과 같은 아름다움이 자리 잡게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여러분의 내면에도 아름다움이 더 자리하도록 앞으로 해바라기를 마주했을 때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를 떠올리며 꽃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기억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꽃으로 본 신화의 디제이 김윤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지현, 기술의 이채은, 진행의 김윤영이었습니다.